대립상을 만들어 볼수 있대요. 근데 여기서 최소 대립 아니, 최소 대립상이 뭐냐 아래 있네요. 네네. <laughs> 네네. 단어를 구성하고 있는 나머지 요소들은 네. 모두 같고 네. 오직 한 가지 요소에 의해서만 의미가 구별되는 단어의 짝. 예를 들어서 여기 달말하는은 디귿 그', 미음이 네. 최소 대립상이고요. 아. 아, 그런거군요 벌은 오, 네. 어가 최소 대립상, 서 성은 리을, 리음이 최소 대립상. 아, 그렇게요. 오, 이해 갔어요. 제가. 한, 리읍, 리읍 네. 다르고요. 네. 오, 아 다르죠. 음. 근데 한 가지, 오직 한 가지 요소에 의해서만 의미가 구별되는 단어만 최소 대립상이 될수 있어요. 근데 그럼 그치, 이건 두, 두, 가지가 두 가지가 다르니까 최소 대립상이 아닌 거예요? 네. 아, 알겠습니다. 네. 이거랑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의도에서?